자, 롤링이 뭔가요? 자, 물론 그 우리 영상에 보면 롤링 심사가 있어요. 맞죠? 예, 있는데. 자, 오늘 롤링이 뭔가요? 롤링에 대해 설명하고, 자, 일단 저희 카페에 보시면 여기 밑에 쭉 내려 보시면요. 여기 주식 쪽에 롤링 게시판 있죠? 자, 롤링 게시판에서 맨 앞에 5페이지를 보시면, 자, 1편, 2편, 3편, 4편, 5편까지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구두로 이제 글로 다 설명해 놨으니까 한번 이론 공부를 하시고 그 제 영상들을, 롤링 영상들을 보시면 너무 쉽게 이해되죠. 일단 그 가장 핵심이 뭐냐면, 롤링 핵심이 뭐냐면, 자, 매수 후에 자, 물렸다. 자, 분할 매수를 하죠. 예. 자, 분할 매수 다 했는데도 물려 있어요. 자, 여기서 보통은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하기 되게 아깝잖아요. 아, 이 종목이 분명 앞으로 재료도 있고 실적도 괜찮고, 자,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자, 물려있기는 싫고요. 예, 그럴 경우에 일부를 팔면서 시작할 수 있고, 아니면 1차 매수, 분할 매수 중간에 자, 2차까지 했는데 내 평단가 왔습니다. 예, 그때 일부 줄이고, 예, 일부 줄이고 또 다시 떨어지면 또 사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롤링은 기본은 사고 팔고 하든지 팔고 사고 하면서 어쨌든 그 갭을 먹는 거예요. 맞죠? 갭을 먹는 건데, 자, 돈이 예수금이 없는 경우에 내가 물려있다 지금 현재 이런 물린 종목 많잖아요. 그걸 한번 롤링 한번 탈출해 보세요. 일단 물려있으니까 추가 매수는 못 하잖아요. 맞죠? 아니. 예수금이 없을 때도 할 수 있지만 있을 때도 이제 우리가 4848 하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없을 때, 돈이 없을 때, 도저히 내가 할 수 없을 때 팔고 사는 걸 하면서 롤링 할 수가 있죠. 아, 목 괜찮습니다. 예. 자, 목이 아프면, 예, 제가 어차피 방송을 안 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방송한다는 거는 목이 괜찮다는 거겠죠. 자, 롤링 평단에 올라간 상황이 잘 감이 안 온다고? 그건 이제 엑셀로 두드려 봐야 돼. 엑셀로. 자, 우리가 이제 매주 금요일 날 밤 18시쯤에 제가 이 소식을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엑셀 소식이요. 당연하죠. 자, 현재 마이너스 50%인데 한번 슈팅 났어요. 그때 보유 비중을 50% 팔아버리면 잘못하면 망합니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마이너스 10% 안으로 들어왔을 때 그때 팔 때 30%나 50%를 파는 거지, 그게 아니면 그렇게 많이 파시면 안 돼요. 그 우리 카페에 보면 그 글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롤링. 예. 맞죠? 롤링 있잖아요. 여기 주식 탭에 가면은 롤링 게시판 맨 끝에 가세요. 자, 롤링 어떻게 하냐. 여기 제가 설명 다 해놨어요. 엑셀로 해가지고. 이 글을 읽어보세요. 읽어보시면 이해됩니다. 이렇게 입력해보시면 이해돼요. 바로. 여러분이 굳이 계좌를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같은 종목을 평단 다르게 매수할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 예, 그걸 그냥 엑셀로 하는 거니까 그 리밸런싱 많이 들어봤죠? 리밸런싱. 예, 이거는 여러분들 이 같은 말인데 롤링하고 저기 저 어디야 뉴욕의 월스트리트, 예, 그쪽에부터 뭐 증권부터 해가지고 다 해요, 이거를 롤링을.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 여기 1편부터 잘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내용 엄청 제가 상세히 적어놨는데 이거 말로 하면 금방인데 글로 적을 때는 한 몇십 분 적었어요. 몇십 분을. 예, 정말 디테일하죠. 예, 그냥 보시면 돼요. 이거 보시고 궁금하면 방송에서 이제 질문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1편부터 5편까지. 그리고 여기 보면 뭐 Q&A도 있죠. Q&A. 아마 여러분 대부분 이제 질문하신 것들. 예. 자, 그러니까 장중에 분봉 롤링할 때 엑셀 입력 안 하죠. 왜? 0606 키움 자동 일지 차트가 있잖아요. 거기 BS가 찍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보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오늘 다 못 끝냈다. 그러면 그 03, 05, 0353인가요? 당일 매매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시든지 해가지고 당일날 매수 평단가 수량, 매도 평단가 수량을 어디에? 여기 엑셀에다가 자, 여기죠. 이거 이 엑셀 여기다 입력을 해놓으시면 돼요. 한 줄에 매수 평단가 수량, 매도 평단가 수량, 날짜, 예, 입력만 해놓으시면 돼요. 요거만 하시면 그게 문제 없고, 그러니까 주의할 사항은 뭐냐면 엑셀을 반드시 입력하셔야 돼요. 일봉으로 좀 길게 하시는 분들은. 왜냐하면 자, 키움 계좌에서는 수량이 빠지잖아, 맞죠? 팔고 나면 자, 100개가 있었는데 50개를 팔았어요. 다시 50개를 사면은 100개가 되죠. 근데 수량이 50개인 상태에서 50개를 사니까 평단가가 반으로 이렇게 내려오는데 엑셀 롤링 서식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키움 계좌에서 수익 났다 그러면 안 돼. 그 다 팔아버리면 손실일 수도 있어요. 그걸 한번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잠깐만 좀 없애고. 자, 잘 보시면 돼요. 저기 뭐 초로 얘기하지만 이거 정말 재밌어요. 너무 신박하고 특히 손절 못 하시는 분은 최고입니다. 자, 돈 못 깨는 분은 최고예요. 자, 봅시다. 자, 날짜 그냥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자, 여기는 여러분 키움 계좌예요. 키움 계좌. 자, 그리고 아래는 그거예요. 아래는 여러분 이제 롤링 계좌, 롤링 엑셀입니다. 네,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키움 게 똑같이 10,000원에 자, 1,000개 샀습니다. 네, 1,000개 샀어요. 그리고 자, 9,500원에 자, 500개를 팔면요. 자, 키움 계좌는 어떻게 되나요? 자, 이거는 엑셀 서식이죠. 맞죠? 엑셀에는 이렇게 되죠. 그대로 입력되니까 똑같아요. 이거 잠깐만. 네. 자, 10,000원에 1,000개를 샀는데, 자, 9,500원에 500개를 팔았어요. 이게 지금 현재 엑셀 상태. 손익분기 올라가죠. 10,500원으로. 자, 키움 어떻게 될까요? 키움 이게 안 들어가죠, 당연히. 자, 키움 계좌로 봤을 때는 10,000원에 1,000개 있었는데 500개를 팔면 그냥 500개 되는 거예요. 맞죠? 네, 그냥 500개 되는 거잖아요. 팔았으니까 손실 확정이잖아요.
자, 다음에 그러면 자, 봅시다. 9,500원인데 자, 8,000원 떨어져가지고 500개 다시 샀어요. 그대로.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평단가 9283이 되죠. 수량은 1000개입니다. 이게 엑셀로 입력하는 거예요. 롤링. 자, 이건 어떻게 돼요? 자, 8,000원에 500개를 사면 자, 9,022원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9,022원이 되면 얘는 본전인데 얘는 9,022원이 되면 손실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엑셀 입력 안 하고 그냥 키움 계좌로만 하면 오, 지금 플러스니까 다 팔아야겠다. 자, 그래가지고 자, 9,020, 예를 들어 9,030 왔다 칩시다. 이제 수익을 다 팔아야지. 이제 본전 왔으니까. 자, 9,300원에 다 팔았어요. 자, 1,000개 다 팔십시다. 자, 그러면 27만, 이거 수익 많이 나네. 자, 9,022원이었죠. 예, 9,030, 예, 9030. 자, 그 본전에 팔았습니다. 자, 여기 한번 팔아볼까요? 9030에 1000개 팔면 어떻게 되나? 자, 어떻게 되죠? 자, 25만 손실이에요. 자, 이해됩니까? 다르죠? 그 키움 계좌 여러분들 그 잔고에 있는 수익률하고 그 금액하고 엑셀은 다르단 말이에요. 자, 물론 여러분들이 손실을 안 팔고 플러스에서 팔면 괜찮아. 똑같은데 그게 아니라면 무조건 엑셀에 입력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키움 계좌가 플러스건 신경 쓸 필요 없이, 마이너스건 신경 쓸 필요 없이 롤링을 끝냈을 때 여기가 플러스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키움 계좌는 자연스럽게 플러스입니다. 자, 이해 안 되시는 분. 나 괜찮아. 이해 안 돼도 돼. 예. 그러니까 그냥 키움 계좌로 롤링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엑셀에 입력해야 돼요. 자, 지금 뭐 계속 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해돼야 되고 아직까지 헤매면 안 되고요. 특히 지금 뭐 처음 오신 분이라든지 전체 고객이니까 이걸 롤링을 처음 이제 보신 분들은 좀 이해 안 될 수도 사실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롤링을 할 때 물론 당일 매매로 끝내는 건 괜찮아요. 당일 매매로. 그거는 뭐 상관없는데 이게 오버나이트 떼고 좀 롤링을 좀 길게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때는 엑셀에 입력을 무조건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롤링을 자, 오늘 만약에 내가 매매를 다 했는데 자, 평단가가 자, 오늘 3시 반에 다 끝냈어요. 이제 마무리 시 없다 생각하면은 자, 오늘 금액 매수 평단가 얼마입니까? 9 아래 보시면 이게 평단이죠. 이게 평단이잖아요. 이걸 입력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확정 손실이냐 아니냐 차이인 거죠, 맞죠? 그러니까 롤링 하는데 일부 비중 줄이는 거는 원래 주식 따지면 손절이 맞죠. 하지만 롤링 중이니까 그거를 손절로 인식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이해됩니까?
자, 이래서 이제 오늘 이제 매매 끝났다. 그러면 요 날짜. 오늘 며칠이죠? 8월 뭐 오늘 매매 안 하지만, 예. 자, 8월 5일이잖아. 이렇게 적고, 자, 밑에 평단가 보세요. 9333이죠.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요. 요걸 입력하는 거예요. 한 줄로. 여기다가 다 지우고요. 자, 9333에 1500개. 자, 그리고 이것도 8월 5일이죠. 자, 밑에 9187에 1500개. 자, 오늘은 얘는 네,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상관없죠. 내일 또 할 건데 매일 할 거잖아. 맞죠? 롤링 할 때마다 입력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 다음날 이제 8월 6일 날 또 매매를 막 쫙 했어요. 당일 매매 보면 이제 당일 거 평단가 나오잖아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9,500원에 1,000개 샀고 또 이렇게 뭐 10,200원에 또 1,000개 팔았어요. 자, 이제 플러스예요. 맞지? 여기서 끝내면 롤링 그냥 끝이에요. 예, 플러스니까. 이해됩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매일 동일 수량으로 뭐 사고 팔진 않잖아, 맞지? 예, 이렇게 해가지고 1,000개 샀는데 여기서 500개 팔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460인데 이건 실제 손실이 아니죠. 왜? 500개 남았잖아. 여기 손익분기 단가를 보세요. 예, 9347에 500개니까 93, 주가가 예, 9347만 넘어가면 예, 무조건 플러스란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근데 지금 주가가 막 10,300원에 10,300원. 그러면 주당 거의 1,000원 수익 내는 거죠, 지금. 맞죠? 이리고 다음날 뭐 10,300원 다 팔다 칩시다. 자, 4,000원, 5,000원. 수익 마무리예요. 이게 키움 잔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예, 무조건 매일 매매가 끝나면 날짜를 입력하시고, 예, 그날 그날 날짜 입력하시고 한 번씩 입력해놔야 돼요. 이렇게. 아, 그날 뭐 쌤 저는 매도만 했어요. 그럼 매도만 입력하시고, 매수만 했습니다. 매수만 입력하시고, 예, 어쨌든 이렇게 빠지지 않게, 누락되지 않게 입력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되면 막 평당 손익분기가 막 1,200원 막 그렇게 돼요. 너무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이게 계속 누적이잖아, 맞지? 예, 그렇게 된다니까. 몰라, 이게 롤마들 그 아마 그런 경험 했는지 모르겠는데, 보면 지금 주가가 막 5,000원, 6,000원 하는데, 손익분기는 한 1,020원, 뭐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대박이지, 사실은. 맞죠? 현재 주가 6,000원인데. 엄청난 수익 나는 거 아닙니까? 예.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이거. 굳이 손절 안 해도 돼. 이게 비중 줄이는 게 당연히 손절이지만, 예, 롤링 할 때는 그 손절이 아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그런 거 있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그런 경우도 있어요. 자, 봅시다.
자, 내가 만약 오늘, 자, 8월 5일이죠. 오늘 어떤 종목을 물려가지고 손절했어요. 얘가 뭐 평단가 25, 뭐 41 이렇게 됐는데 이게 뭐 1000개 들고 있다가 오늘 그냥 팔아버렸어요. 매수는 그러니까 뭐 이전 날짜겠죠. 뭐 7월 뭐 11일 이렇게 해가지고 샀는데 하다가 오늘 자 22,000원인데 다 팔아버렸어요. 손절 그냥 손절. 손절 마무리했다고. 346만 원 손실이잖아. 이 키움 계좌 이렇게 찍힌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엑셀 이걸 지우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 그리고 이 종목을 나중에 한 달 뒤든 두 달 뒤든 또 새로 매수할 수가 있었잖아요. 맞죠? 그때 어떻게 입력하냐. 자, 뭐 예를 들어 10월 10일 날 매수했다 칩시다. 다시. 주가가 얼마? 18,000원이요. 다 1,000개 샀어요. 1,000개 샀어요. 자, 이어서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이해됩니까? 손절을 보면 했는데 그냥 끝냈는데 나중에 좀 자리에 다 또 이뻐져 가지고 또 매수를 한 거예요. 1,000개를. 그럼 이제 기존에 거 있죠? 이게 있기 때문에 이어서 롤링한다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운 좋게 뭐 25,000 됐어요. 예, 1,000개 팝니다. 자, 아까 400만 원 마이너스였다가 지금 봐요. 다시 플러스죠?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이해됩니까? 얘가 약간 2만 원에 파다 칩시다. 자, 400만 원 손실해서 150만 원, 이제 한 250만 원 번 거예요. 이게 계속 해가지고 플러스 만들고 끝내면 앞에 여기 물린 거 다 커버하고 매매를 끝내는 거야. 맞습니다. 죽을 때까지요. 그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우리 함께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롤링 무조건 마스터하라고. 죽을 때까지 이거만 해가지고 돈 벌 수 있다니까요. 그건 제가 장담합니다. 왜냐면 제가 거의 10년 넘게 했잖아요, 롤링을. 너무 좋아요. 다른 거 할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런 매매법을 알고 이런 타점이 좋아지고요. 여기서 위에서 우리가 하는 그런 자리 좀 매수한 자리. 그럴 때 매수를 하고 이탈하면 줄이고. 그렇게 하면은 점점 더 롤링 확률이 더 올라가죠. 한 종목으로 좋은 종목 있으면 그 종목 가지고 매일 발라 먹을 수도 있어요. 동시에 뭐 3개를 할 수도 있고 5개를 할 수도 있지만 아직 그건 뭐 비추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그 차트를 보면, 자, 뭐 제 것도 마찬가지고 여기 뭐 롤마도 계시잖아, 맞지? 예, 보면은 이 발라먹기 되는 거야, 발라먹기가. 네. 자, 이렇게 된다고. BSS 다 팔고요. 또 사고 팔고 끝내고, 네, 끝내고 물렸고요. 다시 수익 나고요. 네, 요렇게 해요. 자, 이거를 오늘 끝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데이 트레이딩이죠. 맞죠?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여기 사가지고 이거 끝냈어요. 예, 이게 뭡니까?
그냥 짧은 뭐 scalping이에요. 맞지? 예, scalping. 요 끝났으면 scalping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맞죠? 예, scalping 그냥 뭐 짧으니까. 예, scalping. Day trading. 길게 보면 데이 트레이딩. 예. 이해됩니까? 근데 이거를 제가 매수할 때는 자, 물려도 된다 생각하고 매매를 한 거예요. 왜 일봉짜리 나쁘지 않기 때문에 폴라리스 오피스 AI 테마도 지금 수급 들어오고 있고, 자, 물려도 된다. 근데 이걸 제가 당일에 끝냈으면은 단타죠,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롤링으로 단타, 단기 스윙, 중장기, 장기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저는 이거 다 안 끝냈지, 수익이니까. 또 다음날 또 이제 올라가면 팔면서 팔고 하겠죠. 그러다 또 이뻐지면 또 살 거예요, 밑에서. 네, 그렇게 계속 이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이해됩니까? 자, 여기 롤마 중에 어쨌든 뭐 쭉 보시면 각자 스타일 다 다릅니다. 예. 한번 보시면 되고, 일봉론 종가에서 수급 도나 불봉, 아, 예, 맞아. 좋은, 예, 맞습니다. 예. 그 롤링 그 메커니즘을 알면, 예, 어떤 방법도 다 가능하죠. 이거는 무슨 뭐 세력이 갑자기 뭐 페이크를 쓴다 해가지고 바뀐 게 아니에요. 매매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비중관리, 평단관리 하는 거고, 거기에다가 우리 입선 이제 매매하는 거 있잖아요. 예, 이거 왜, 이거 매이 위격? 이걸 접목시키면, 자, 분할 매수가 하는데, 손실 나겠습니까? 예. 손실 나기 힘들어, 솔직히. 근데 손실 난다는 거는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엑셀을 무조건 입력하셔야 돼요, 입력을. 그렇다고 저 아까 전에 그 분봉 팔라면 그 내용을 그 건건이 다 입력하는 게 아니에요. 자, 제가 이렇게 매매했으면, 자, 이 폴라리스 오피스에 오늘에 맞죠? 매수 평단가하고 매도 평단가 나올 거 아니에요. 예, 그걸 입력하면 되죠. 계속 갈 것 같으면. 안 그렇습니까? 예. 네, 0345에. 당일 매매. 그거는 무조건 당일날. 오늘 매수 매도한 것만. 예, 그걸 보시면 돼요. 예, 계속 그걸 입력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엑셀 입력할 때는 그걸로 보는 거예요. 자, 물론 매매일지에도 이제 다 이제 일봉 클릭하면 다 나오긴 하지만 그냥 그걸로 보시면 날짜별로 바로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바로 입력이 가능하죠. 쌤, 뭐 예를 들어 어제 거 그저께 거, 예, 입력을 못했어요. 그 날짜 찍어보면 그 종목들 평단가 다 나오거든요. 예, 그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예, 그걸 한꺼번에 입력해야지, 맞지? 계속 할 것 같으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진짜 이건 진짜 정말 너무 좋은데. 하, 참. 아니. 일별 시험장 마이너스 그게 왜 신경 쓰나? 일단 물린 걸 롤링할 때는 얘기했잖아요. 그걸 신경 쓰지 말고, 자, 무조건 여기 손익 이걸 이제 보시라고. 아, 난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마이너스 뜬 거는 신경 안 쓴다. 나중에요. 엑셀은 아직까지 마이너스인데 키움을 팔면 플러스가 될 거예요. 나중에는. 왜? 지금 물린 거를 빨리빨리 팔고 있잖아요. 근데 다시 팔고 또 아예 사면은 당연히 키움이 평단가 훨씬 많이 떨어지죠. 나중에 플러스 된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신경 써버리면 롤링 못 해요. 그냥 막, 지금 마이너스 지금 30%인데 팔면은 막 손실이 100만 원인데, 아, 그거 신경 쓰지 말라고. 그냥 손절할 거면 신경 쓰이겠지만, 롤링 하는 거잖아요. 맞죠? 뭐 똑같은 거죠. 10,000원에 지금 1,000개를 들고 있는데, 뭐 8,000원에 500에 판다 칩시다. 자, 그러면 손실 얼마예요? 손실 600만 원이야. 자, 600 아니지, 맞지? 1,000개 팔면. 200만 원. 200만 원. 근데 얘가 만약에, 자, 물론 몰빵으로 다 팔면 안 돼요. 얘를 그냥 극단적으로 예를 들은 거야. 자, 8,000 팔았는데 얘가 운 좋게 7,000원 내려왔어요. 자, 7,000원. 자, 1,000개 샀습니다. 자, 얼마예요? 자, 98만 원 예수금 생기는 거예요. 왜? 그냥 내가 10,000원인데 물려가지고 가만히 그냥 버티는 것보다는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팔고 사니까 이만큼 예수금 생기는 거예요. 오케이? 네. 네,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예수금 없을 때 예수금이 생긴다니까? 현금이 생긴다니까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냥 물렸으니까 아, 그냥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이게 아니고 적극적으로 롤링하면 그냥 버틴 분보다 훨씬 빨리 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그 단점을 잘못하면은 바닥에서 이제 처음 올리는데 여기서 50%나 이렇게 많이 팔아버리면 안 된다고요. 자, 50% 팔았는데 올라가잖아. 그러면 이 평단가가 훨씬 더 많이 올라와야 돼요. 왜? 쌀 때 좀 많이 팔았으니까. 그래서 처음 이제 한번 기준을 세우고 나면 한 10%나 본인이 매수한 종목, 보유 종목 수량 중에서 한 10%, 20%만 그냥 가지고 롤링 하다가 점점 내 계좌 손실이 뭐 마이너스 한 10%, 한 뭐 5%가 온다. 이때부터 한 뭐 30% 비중, 50% 비중 팔고 하면 돼요. 왜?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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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매도 평단가 올려야 되지 않습니까? 매수 평단가 낮추는 게 좋고요. 맞죠? 네. 네, 그렇게 매매한다 치면 롤링할 때 절대 고점 추격해서 못합니다. 절대로. 불타기 안 해요.
내가 손실인 종목이 있더라도 당일날 내가 뭐 팔고 사든 사고 팔든 뭐 당일 매매를 플러스 끝내면 그날은 어쨌든 수익인 거거든. 자, 물론 일변 실현 손해가 많이 쓰겠죠. 네. 참는 게 아니에요. <laughs> 롤링은 참는 게 아니야. 참는 거는 그냥 일반적 매매를 하는 거고, 롤링은 최대한 수량을 모은다는 거는 예수금이 있다는 건데, 당연히 올라갈 때쯤에 예수금이 있으니까 매수를 해가지고 올라가면 팔면 좋지. 맞죠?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자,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잖아요. 주가의 기본이, 주식의 기본이. 자, 비싸게 사도 돼요. 비싸게 사가지고 더 비싸게 팔면 되고, 싸게 팔고요, 더 싸게 사면 돼요. 네, 그거만 기억하세요. 싸게 팔고 비싸게 사거나, 비싸게 사고 싸게 팔거나, 이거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롤링은 성공할 수 있어요.